자꾸 그 1캐를 깨다가 죽어서 1캐도 도움받을 수 있나요? 어떤 1캐길래 죽어? 헉! 저기 배 타고 가는 거였구나? 미코토 줄넘기를 땡땡으로 연습해보세요. 죽던 뉴비도 살아나는 비법. 예? 이거 거의 허대 광고 아닙니까? 허대 광고래. 허위 광고 아니에요? 뭐야? 반라이덴인 줄 알았는데 그냥 라이덴 잡는 거를 연습시킨 거구나. 전쟁이 만든 훈련장이 있다. 오늘은 이걸로 특훈을 할 겁니다. 아, 그렇네. 저 점프하라고. 와, 저걸로 연습을 시키네. 자, 그래서 활성화 해볼 테니 점프를 해보세요. 이건가 봐. 오! 오, 저건 또 획기적이다. 그래서 이거 점프 시켰다고?
부탁해.
아, 근데 폰신들 이거 어려워하긴 하더라, 점프하는 거. <laughs> 그래도 살았다. 5대 정도 맞은 거지만 그래도 이게 어디야, 그지? 아무튼 라이덴 쌍둥이느랑 그 아들내미는 만약의 근원은 뭐야? 만악의 근원도 아니고 만약의 근원은 뭐야? 다음 보겠습니다. 느려. 느려? 응 피했쥬? 응 피했쥬? 아니 다 피하는 거 실화냐고. <laughs> 응 피했쥬? 응 피했쥬? 오소이? 아니 나한테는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. 무서운 이야기. 제가 아는 게 없어서 상시를 원성으로 돌렸다고? 우와! 뉴비들이 더 이상 피해를 안 보도록 이 장면을 캡처해야겠어요. 상시는 안 돼. 저 수메르 무슈 잡기 전에 존재를 몰랐다고? 뭐라고? 저 수메르 무슈 잡기 전까지 특성의 존재를 몰랐다고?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해온 거지? 잠깐만. 그러면 이나즈마의 라이덴 잡을 때도 특성이 없어도 잡을 수 있다고? 아니 피지컬이 얼마나 좋은 거야? 처음 돈 성유물이 도금이었는데 저랑 친구랑 부업이 잘 돼야 되는 줄 알고 방어력 안 뜰 때까지 설마 다 갈갈해버렸나요? 에? 뉴비 때 고인물 공포증이 있었거든요. 뭔가 고인물들은 짱 세고 멋진데 실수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강했었어가지고. <laughs> 아니 뉴비들한테는 좀 실수해도 되는 거 아니야? 볼게요. 나만 몰랐던 거야? 아라이탄 플리커를 꼭 누르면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자유자재로 움직이더라고요. 이거 저만 몰랐던 건가요? <laughs> 아, 뉴비 시점이구나. 알타면 플리커로 올라갈 수는 있는데
플리커.
이걸 처음 한 거야? 아, 네! 그런데 웃긴 거는 지금 발견했는데 몰랐지만 티를 내지 않아. 그리고 쫄들 중에는 통통한 애들은 죽을 때 팡 터지기 때문에 쉴드나 힐을 해주시면 특성 부족으로 버티는 건 안 되겠다 싶으면 타이밍에 맞춰서 물에 잠수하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. 아, 이걸 몰랐다는 거야? 혹시 제 방송 뉴비들 물정령 잡을 때 잠수해서 피하는 거 모르나요?
물의 소중함을 모르는 자가 물의 무서움 또한 모르는 법.
그러니까 둥둥둥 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물 속으로 푹 하고 들어가야 돼. 저 머리까지 들어가는 저 순간, 그 점프해서 딱 들어가는 타이밍을 맞춰야 되는데 그거는 맞추기가 힘들어. 뉴비한테 버림받았다. 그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? 그 야에미코 올려주고 사푼데. 사푼데? 심해용? 니 안 보여요? 에? <laughs> 그리고 설명을 드리고 난 뒤. 아, 슬퍼하는 모습마저 귀여워. 자꾸 그 1캐를 깨다가 죽어서 1캐도 도움받을 수 있나요? 어떤 1캐길래 죽어? 뭐길래 저게? 헉, 저기 배 타고 가는 거였구나? <laughs> 아, 수영으로 가가지고 죽은 거였구나. 1캐를 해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씨. 뭐지? 뉴비 어디 갔지? 지금까지 가다가 죽고 가다가 죽어서. 뭐야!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뉴비야! 배 뽑고 가야지! 어디가? <laughs> 아니 배, 원쌤이 뽑은 배를 가지고 갔어. 와, 아, 저번에 최애뉴비 영상에 나온 꿀팁 써먹는 중. 당사자야? 하트섬도 해달라고 해서 하트섬에 가려는 상황이었습니다. 어?
에. 오! <laughs> 근데 꿀팁 나온 당사자구나. <laughs> 열심히 손으로 <laughs> 눌러서 가고 있어. 그래도 잡아줬네. 완전 처음에 시작했을 때 무상의 얼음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면서 제가 뭔가 숨겨진 엄청난 보물을 <laughs> 발견한 줄 알아서 가까이 가서 주변에 뭐가 있나 봤더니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댓글 봐. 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? 버리고 <laughs> 혼자 간다. <laughs> 원쌤들 다 귀여워가지고 개웃기네. 뉴비가 종려를 키운다고 했어. 오! 무상의 바위 잡아주세요. 뭐야? 오. <laughs> 야금야금 따라다니면서 먹고 있네. 아니 뉴비 해양구조까지 해주네. 무상의 바위 하면서. 순간 잠수 안 돼서 놀랐는데 <laughs> 잠수, 아, 여기가 폰타인이 아니었죠? 뉴비들은 잠수가 안 돼서 당황할 수 있고.